다시 다시. 아니, 이것은 오. 장 보러 왔어요. 어떤 또 맛있는 거를, 어? 어, 아보카도? 어, 근데 헐, 오가닉이 아니에요. 안 되겠다. 완전 세일을 해요. 또 이렇게 세일할 때 사줘야 돈을 버는 겁니다. 빵! 일단 이거.
급해.
다시 다시. 이게 훨씬 맛있어 보인다. 이게 마블링이 더 맛있어 보여. 오늘 돈가스 go go?
이게 뭐야? 돈가스? 돈가스 공장 한번 돌려봐.
<laughs> 오늘은 코신칭 이유식을 많이 사는군요. 또 아니, 마트에도 clearance가 있었어요.
헐.
Strawberry 바나나. 근데 바나나는 그냥 바로 찧어서 주면 되니까 패스. 오십구 센트래 세일해서. 칠리 파우더. 이게 아니, 이걸 애기가 어떻게 먹어요?
애기, 애기 거? 어, 뭐 우리 거야, 그럼?
<laughs> 우리 거.
어.
코신칭 이유식으로 사과도. 사과 무슨 종류 사지? 어? 갈라 살까? 갈라?
갈라, 갈라, 잘라, 잘라, 갈라.
이거 갈라. 갈라 사과. 갈라. 어, 어딨어? 카트.
갈라쇼.
갈라 사과.
갈라쇼.
응. 이것도 코신칭 이유식 바나나.
어, 우리 아들 깼다.
어?
바나나 먹고 싶나 봐.
아들 깼어요? 뭐 하세요?
아이고, 귀여워.
코신칭 깼어요. 응.
아이, 귀여워.
뭐 보고 있어?
<laughs>
<laughs> 아니, 이것은? 오, 오빠, buy one get one free. 이거랑
비오지오, 버거,
이거 유리병에 들고 왠지 맛있어 보여. 원래 유리병 든 게 더 좋다 그랬거든.
버거, 버거, 버거.
어, 우유. 어, 근데 고기를 빼주세요. 고기가 찔릴 것 같아.
그거 찔린데.
<laughs> 아니, <laughs> 눌린다고.
그건 무슨 언어 표현이야?
아, 맨날 영어를 쓰다 보니 한국말이 잘 안 나오네요.
아, 창피하다, 씨.
<laughs> 해피에그 세일한다, 오빠.
오,
해피해지는군.
오, 신선한데?
그래, 닫자. 코신칭 요거트를 사주고 싶은데 대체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추천 부탁드립니다. 설탕 같은 거 하면 안 된 진짜 그냥 plain 요거트 먹고 싶어요. 칠리, 칠리 만들어야 돼. 오, 오이 칠십칠 센트.
자, 가자. 계산하러 갑시다.
드디어 가는군.
<laughs> 아기 거를 빠뜨렸어요. 이거랑 이렇게 사야겠다. 집에 갑시다.
가자.
비가 그쳤어요. 집에 빨리 갑시다. 텃밭의 근황입니다.
이거 봐, 깻잎 많이 컸어.
어, 그러게.
깻잎 이렇게 두꺼워. 이렇게 컸다. 와, 어, 대박.
향 좋아?
어, 완전 향, 완전 향긋하다 이거.
<laughs>
오, 좋은데?
첫 수확. 자, 아, 깻잎 첫 수확. 소중하다, 소중해.
진짜 소중하다.
떡볶이 만들러 갑니다.
어, 맛있겠다. 떡볶이 깻잎 넣어서 먹으면.
응. 요거 간소고기 이용해가지고 궁중 떡볶이 만들 거예요. 일단 칼을 일단 한 번만 씻어줘.
어, 잠깐만.
왜?
깻잎 사진 한 번만 찍고.
<laughs> 뿌듯해?
어, 씨, 뿌듯한데?
떡을 슈. 음, 다진 마늘 하나.
어, 어, 남았어.
아, 왠지 떡갈비의 비주얼인데요?
떡갈비 될 것 같아, 왠지.
일단 완성. 이렇게 하고 조금만 먹을까? 몇 개만 돌리지 뭐. 없어 보이는 게 싫으시다는 남편을 위해서 <laughs> 김말이도 돌려볼게요. 재료 준비 끝! 지난번에 새로 산 요 스토브 팬을 드디어 씻었어요. 계속 현관 앞에 방치했다가 드디어 씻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떡볶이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불이 하나도 안 올라왔지만. 맛있어?
음, 맛있다.
거짓말 하지 말고 진짜로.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근데 우와 맛있어 이렇게 왜 안 해?
우와, 맛있다. <laughs>
정말로. 아 진짜. 사실 이 깻잎은 빨간 떡볶이에 더 잘 어울리는데 깻잎을 한번 써보고 싶었어 오늘. 와, 진짜 맛있겠다. 어, 그새 국물이 쫄았네.
음.
덜어 먹어.
음.
여러분 한 입 아.
약 올리고 있어. 됐나?
응.
음, 훨씬 낫다.
더 나? 훨씬 나?
응, 응, 맛있어. 흰말이 잘 샀다.
응.
코신친과 함께하는 택배 언박싱! 박수! 아, 오늘은 아마존에서 시킨 거 몇 개 언박싱 해볼게요. 나뭇잎! 요거 그 플레이팅 데코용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나뭇잎은 집 앞에서 따와도 되는데
헐! 아, 근데 이게 나뭇잎이 심지어 유통기한까지 있어요.
돈 주고 남.
충격이다. 왜 유통기한이 있지? 짠! 이게 조개가 들어있는 캔인데 은근 쏠쏠해요.
이 조개 파스타 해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음, 이걸로 조개 오일 파스타 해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약간 모래가 씹히긴 하지만 가끔씩 괜찮아요. 이렇게 한 팩. 여보를 위한 선물이에요. 카라멜 시럽. 여보 커피 마실 때 이거 탁. 요거는 애기 유산균이에요. 쿠인칭 오늘 응아했어요? 안 했어요?
아, 진짜.
부끄러워요? 변비 탈출!
변비 탈출.
변비 탈출!
<laughs> 변비 탈출. <laughs>
<laughs> 오늘은 오빠가 요리사.
순두부 어딨지?
연기하기는.
어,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빨리 찾아.
아, 설정한 게 다 티가 나잖아.
뭘 그런 얘기? 설정한 거지.
먹어.
어. 먹을 게 참 많지만 먹을 게 없는 저희 집 냉장고.
왜? 행운의 숫자 일곱 개?
<laughs> 그래.
혼자 살 때도 많이 끓여 먹었지.
자만.
응, 됐어. 파 마늘 기름을 솔솔.
그리고 이제 중요해. 고춧가루 탄다. 빨리빨리 탄다.
응. 약불에서
다른 거는 왜 찍으라고 하신 거죠?
분량이 없어. <laughs>
<laughs> 내 분량 걱정해 주시는 거예요? 이, 이 또 국물이 육수가 육수 국물 버리면 안 돼.
은근 괜찮아. 국물이 또 이제 예술이지. 간장 두 스푼. 아, 이 액젓 강추. 오늘의 하이라이트.
<laughs> 그게 뭔가요?
며느리도 안 알려준다는.
<laughs> 최악이야.
한 바구니 조개도 소중해. 아, 때려박아.
아, 쫄면 넣을까? 쫄면 넣자. 기다려봐. 새우 다시 넣어줘.
어.
했어? 쫄면 투하해줘. 어, 새우 익고 있어요.
쫄면 투하.
이게 뭐죠? 붕덩. 오, 붕덩.
아, 자, 우리 까먹은 거 새우도 넣어야 돼. 보글보글.
아유, 예술이다, 예술.
맛있겠다.
아!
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응, 잘 끓였다.
음.
쫄순이.
쫄면이 신의 한 수였네.
음. 어, 맛있다, 맛있다.
음. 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이 clam을 잊지 말라, 그.
음, 음.
Clam.
아, 어쩐지 국물이 왜 이렇게.
Clam이 굉장히 맛있다고 또.
와, 진짜 배불러요.
완뚝배기죠, 완뚝배기.
아, 완뚝배기. 와, 진짜 맛있게 먹었어. 강추. 안 돼, 안 돼. 일로 와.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